여우와께서 통치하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. 여우와께서 능력을 입으시며 뛰셨으므로 세계도 경고히 서서 요동치 아니하도다. 주의 보자는 예로부터 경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. 여우와여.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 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위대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하심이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여 영구하리이다.